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다육이 사랑입니다. 네, 오늘도 다육이 사랑의 창모듬 세트를 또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어마어마한 아이들로 이렇게 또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완전 파격적인 가격이죠. 네, 하나 값에 예, 한 다섯 개 들어가 있습니다. 예, 하나 값에 다섯 개. 엄청난 가르시아 요런 아이가 하나, 예, 한 지금 판매를 사만 원, 오만 원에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요렇게 보시면 사만 원이죠. 네, 요런 아이들이 하나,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뒤에 있는 아이들은 그냥 따라가는 겁니다. <laughs> 네, 그래서 토탈 다섯 개 들어가고요. 가격은 사만 오천 원으로 드립니다. 네, 사만 오천, 택배비 포함해 사만 오천 원이면요. 딱 요 아이 하나 값입니다. 네, 보시고 찜도 하시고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일 번부터 볼게요. 이 아이가 일 번, 이 아이. 네, 뒤에 부분에는 또 국민이 세트도 있습니다. 끝까지 확인하시고, 네, 국민이 세트도 파격적인 가격에 나왔습니다. 네, 일 번 볼게요. 이 아이는 어, 가르시아입니다. 가르시아. 너무너무 멋있는 가르시아가 들어갔습니다. 아주 딸딸 무거져 가지고요. 이렇게, 어, 사이즈도 이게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가득이 들어있는 이런 사이즈입니다. 너무 이쁘죠? <gasps> 너무너무 이쁜 가르시아. 옛날에 이런 아이는요, 옛날 얘기는 할 필요는 없지만 <laughs> 아, 이십오만 원까지 했습니다. 요 작은 사이즈도요, 이십오만 원 했습니다. 네, 요런 가르시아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로얄 에보니가 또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한엽이고 너무너무 이쁜, 아주 입장도 도톰한 그런 또 로얄 에보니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화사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화사. 네, 단수도 높고 딱 연꽃빛을 하고 있는 화사 들어가고요. 여기는 또 킹덤이 들어갔습니다. 킹덤 이렇게 생긴 아이 아주 사, 사이즈도 좋고 입장도 두툼하고, 네, 싹, 어, 연꽃빛을 하고 있는, 어, 하, 어, 킹덤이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핑, 어, 트레, 프랭크라고 합니다. 프랭크, 네, 프랭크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네, 사이즈는 요 어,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 좋은 아이들로 들어가고요. 가격은 사만 오천 원에 있습니다. 네, 다섯 포트에 사만 오천 원, 한 포트당 만 원꼴이 안 되는 가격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도 가르시아. 너무너무 이쁘죠? 층수가 아주 촘촘해가지고요. 손톱은 또 점을, 빨간 점을 꼭꼭 찍어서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습니다. 예, 요렇게 옆모습이고요. 너무 이쁜, 예, 가르시아가 들어갔습니다. 여기는 머큐리라고 써있네요. 머큐리. 요렇게 생긴 머큐리가 또 하나 들어갔습니다. 네, 자구들도 많이 달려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엣지컷이라고 합니다. 엣지컷. 네, 엣지컷, 어, 네, 레드 마리아라고 써있나 봅니다. 네, 이런 엣지 컷 하나가 들어가고요. 이쁘게 생겼죠? 네, 그 다음에 여기 슈퍼 마, 클론 마리아라고 합니다. 슈퍼 클론. 네, 슈퍼 클론이 들어갔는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그냥, 예, 라인은 아주 새카만 라인이고요. 잎장도 두툼하고요. 살짝 변이기가 있습니다. 얼굴, 모주 얼굴이 이렇게 있고요. 뒤에는 자구들을 이렇게 하나, 둘, 네, 두 개가 달렸네요. 예, 이렇게 생긴 아이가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 보니스파라고 써 있습니다. 자구가 하나 옆에 달려 있고요. 색깔이 참 이쁘죠. 오명한 색깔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보니스파까지 이렇게 들어가고요. 네, 이렇게 이쁜 아이가, 네, <laughs> 이 번으로 어, 들어갔고요. 삼 번은 이 아이인데요. 와, 삼 번도 아주 층이 촘촘하죠. 음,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고요. 네, 손톱은 또 점을, 빨간 점을 꼭꼭 찍고 있는 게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습니다. 포트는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마리아 금입니다. 마리아 금. 너무너무 대형종 마리아 금이죠. 네, 이렇게 이쁘게 생긴 마리아 금이 들어갔습니다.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 네, 여기는 또, 어, 파멜라라고 써있네요. 파멜라. 이렇게 단수가, 이게 삼, 군생으로, 이게 모, 어, 모주 얼굴이, <laughs> 네, 이렇게 분지를 했어요. 얼굴이 삼두군생으로, 사두군생으로 분지를 했죠. 네, 이렇게 얼굴 한두, 두두, 여기는 또 분지를 해가지고 한 사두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생긴, 에, 파멜라가 하나 들어갔고요. 네, 잎장도 두툼하면서 아주 맨질맨질한 그런, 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멋진 아이가 들어가고요. 화사가 또 하나 들어갔네요. 화사. 색깔 이쁘죠? 오, 색깔도 이쁘고요. 잎장도 두툼하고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킹덤이라고 합니다. 얼굴이 이두로 되어 있는 킹덤이 또 하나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킹덤까지 삼 번이었고요. 오, 진짜 이쁘네요. 네, 요 아이 하나값만 데려, 보고, 요 아이만 보고 데려가셔도요. 네, <laughs> 완전히 후회가 없습니다. 대만족입니다. 네, 사 번 볼게요. 사 번도 가르시아. 우와, 이쁘죠? 가르시아. 이렇게 이쁜 아이 봤나요? 진짜 이쁘네요. 제 것보다 더 이쁜 것 같아요. <laughs> 네, 이 가르시아 또 하나 들어갔고요. 여기는 산호수라고 합니다. 얼굴 삼두군생으로 돼 있는 산호수인데요. 엄청 깔끔하게 잘 키워놨습니다. 네, 산호수가 들어가고요. 골드 에보니가 들어갔습니다. 골드 에보니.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어, 골드 스톤이 들어갔습니다. 골드 스톤. 네, 그 다음에 골드 젤리가 들어갔습니다. 동글동글 잎장도 단수도 높은 골드 젤리가 들어갔습니다. 윤기도 반짝반짝 나고 펄감이 있죠. 네, 이렇게 잎장 두툼하고 골드 젤리까지. 네, 이렇게 멋진 아이들로 들어가고요. 사 번이었고요. 오 번 보겠습니다. 네, 오 번도 가르시아입니다. 오늘은 가르시아를 다 하나씩 넣습니다. 네, 오, 이쁘죠? 이 가르시아. 너무너무 이쁘죠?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네, 사이즈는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네, 같은, 같은 농장에서 같이 왔기 때문에, 네, 너무 이쁜, 예, 가르, 가르시아 또 하나 들어갔고요. 네, 여기는, 음, 산호수라고 합니다. 네, 산호수 얼굴 하나, 둘, 셋, 네 개가 달려 있고요. 자구 모주 얼굴 있고 총 다섯 개가 달려있는, 네, 산호수가 하나 들어가고요. 너무 이쁘죠? 빨개가지고.
네, 멀로가 아주 큰 대품으로 된 멀로가 또 하나 들어갔습니다. 네, 단수가 엄청 높습니다. 이렇게 단수도 높고요. 완전 분을 이쁘게 바르고 있는, 예, 이런 또 멀로 군생 대품이 들어가고요. 아, 너, 군생은 아니고, 예, 외두짜리 하나가 들어가고요. 킹덤 또 하나 들어갔는데요. 자구가 또 여기 하나 달렸습니다. 네, 자구 하나 달렸습니다. 킹덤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잠깐만요. 저 아이는. 네, 그 다음 아이는 이 아이가 엣지컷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엣지컷. 이렇게 건강해 보이고 멋있게 생긴 엣지컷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 번이었고요. 너무 이쁘죠? 그 다음에 육 번 볼게요. 육 번은 가르시아 또 요, 어, 멋지게 생긴 가르시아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너무 이뻐요. 손톱 변이도 살짝 있는 것 같죠? <gasps> 너무 이쁜 이런 가르시아가 들어가고요. 우와, 네. 이렇게 사이즈 십팔 센티미터 보트에 꽉 차 있는 아이가 들어가고, <gasps> 우와, 여기는 또, 우와, 다크 파멜라라고 하는데요. 요렇게 자구들이 엄청나게 <laughs> 요, 요쪽에 요렇게 일자로 쫙 자구가 나와 있고요. 이쪽에서도 또 이렇게 또 자구가 일자로 쫙 나와 있습니다. 완전 회오리 바람처럼 요렇게 나오고 요렇게 나왔습니다. 뺑 돌려서. 네, 거기에 또 밑에도 또 달렸어요. 목대 밑에도. 네, 목대 밑에도 보세요. 여기도 쭈루루 달렸죠. 우와, 엄청납니다. 이게 다 나오면요 완전 대품이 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다크 파멜라가 들어가고요. 여기는 설백금무지라고 합니다. 설백금무지. 네, 자구 하나 달려있는 설백금무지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배션금이 하나 들어갔네요. 배션금. 예, 이 아이도 자구를 이렇게 삥 돌려서 자구가 나와 있는, 네, 이런 배션금이 들어가고요. 여기는 블랙 마리아라고 써 있습니다. 블랙 마리아. 네, 밑에 자구들이 또 엄청 나오고 있죠. 네, 이런 블랙 마리아까지 이렇게 들어갔고요. 이 아이가 육 번이었고요. 너무 좋죠. 네, 칠 번 볼게요. 칠 번도 가르시아입니다. 가르시아. 우와, 진짜 예쁘네요. 네, 우와, 진짜 예쁘죠. 오, 끝내줍니다. 네, 십팔 센티미터 보트에 가득이 차 있는 이런 가르시아가 들어가고요. 예, 여기 또 프랭크라고 합니다. 프랭크 얼굴이, 어, 저, 총 다섯 두로 되어 있습니다. 프랭크. 살짝 뭉크, 뭉크인 것 같아요. 싹 이렇게 생장점 부분이요. 색깔이 변화가 있죠. 자, 약간 연두빛이, 네, 연한 빛이, 네, 멋있습니다. 네, 어, 총 얼굴은 다섯 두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스프레이드 마리아 들어갔습니다. 스프레이드 마리아인데요. <gasps> 와, 잎장도 두툼한 데다가 이 근육질이 있어요. 잎장 뒷면에 또 근육질이 있습니다. 와, 멋있죠? 오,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이십삼 센티미터 보트에 들어있고요. 네, 여기는 메릴 그림이라고 써 있습니다. 메릴 그림. 와, 색깔 끝내주는 메릴 그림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예뻐요. 우와, 끝내주죠? 네, 색깔이 끝내줍니다. 메릴 그림은, 네, 이렇게 여름에도 항상 이런 색깔을 내고 있더라고요. 네, 자구도 잘 달더라고요. <laughs> 제 메릴 그림이 아주 자구를 어, 엄청 잘 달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 이 아이는 머큐리라고 합니다. 머큐리. 네.
손톱이 이쁜 머큐리, 네, 이렇게 해서 머큐리까지, 네, 다 여기는 막 이런 아이도 막 들어가 있고 너무 좋은데요. 십 번이었고 팔 번 볼게요. 팔 번은 또 이렇게 이쁜 또, 어, 가르시아가 들어가고요. 우와, 이게 또, 또 몰개인 군생이 들어갔습니다. 얼굴 사두군생으로 되어 있는데요. 너무너무 건강해 보이고요. 사이즈도 좋고, 네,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넘는 포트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런, 어, 몰개인 군생이 들어갔습니다. 몰개인 군생. 너무 좋죠. 우와, 진짜 좋네요. 네, 가격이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이런 아이를 품을 수 있습니다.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십 센티미터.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눈꽃 젤리라고 합니다. 눈꽃 젤리. 네, 이런 아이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적토마입니다. 적토마. 네, 적토마 철화. 철화에서 지금, 어, 생얼로 풀리고 있는 것 같죠. 네, 그 다음에 일 세대 배션 들어갔습니다. 일 세대 배션인데요. 자구가 이렇게, 어, 사이, 어, 사이사이에서 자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보라빛이 이쁘게 생긴, 어, 일 세대 배션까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이 아이가 팔 번이고요. 구 번 볼게요. 구 번도 이렇게 가르시아. 오, 이쁘죠? 아주 층이 촘촘해가지고 너무너무 이쁘게 생긴 가르시아가 또 들어가고요. 네, 여기는 마리아 금철화라고 합니다. 네, 금기가 있고요. 철화가 엮여 있는데 마리아 금철화 이렇게 생긴 아이가 아주 꼬불꼬불 잘 엮여 있고 사이즈가요. 네, 사이즈가 한 요게 이십 센티미터가 넘네요. 이십이 센티미터가량 되는 것 같아요. 이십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됩니다. 네, 이런 아이가 들어가고요. 곰마리아가 또 들어갔습니다. 곰마리아. 음. 우와, 멋있죠? 싹. 네, 이렇게 있죠. 입장에 근육질이 있습니다. 입장에 근, 근육질도 있고, 이 뒷면에도 근육질이 있는 것 같아요. 손톱도 엄청 앙칼진 손톱입니다. 네, 이렇게 멋있게 생긴 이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어, 곰마리아가 들어갔습니다. 예, 그 다음 몰개인이 또 하나 들어갔습니다. 몰개인. 예, 손톱이 진한 점을 찍고 있는 몰개인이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 요, 여기도 자구 나오네요. 네, 몰개인 자구가 또 나오고 있고요. 네, 킹덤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좋죠. 네, 이 아이가 구 번이었고요. 십 번 볼게요. 십 번은 가르시아죠. 우와, 끝내줍니다. <laughs> 가르시아. 네, 너무너무 멋있어요. 네, 가르시아 사이즈는 보시면 한 십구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거의 이십 센티미터 되죠. 네, 이런 아이가 들어가고요. 몰, 논스타, 아니, 논에반스죠. 이 아이가 논스타가 아니라 논에반스가 들어갔습니다. 완전 군생으로 돼 있는데요. 와, 머리두수가 꽤 많습니다. 모주가 가운데 있고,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가지고 자구가 잔뜩 나와 있는, 어, 논, 논에반스입니다. 밑에 자구들도 달려있고, 네, 이런 논에반스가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이 아이는 셀브르라고 써있네요. 셀브르. 네, 이렇게 입장 두툼한 셀브르가 하나가 들어가고요. 여기가 이름표가 안 나와 있습니다. <laughs> 이름표가. 예, 여기 이름표가 안 나와 있는데요. 한번 제가 자막으로 올려드릴게요. 네, 이런 아이가 이, 이 두짜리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 여기 퍼플 에보니 들어갔는데요. 밑에 자구들을 또 다, 다 품고 있는 이런, 어, 퍼플 에보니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다 좋죠. 네, 십 번이었고요. 십일 번 볼게요. 십일 번도 가르시아가 들어갔는데요. 예, 이 아이는 가격이 또 삼, 삼만 오천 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멋있는 가르시아가 들어가고요. 여기는 또 수피아가 들어갔습니다. 수피아라고 써 있네요. 수피아. 예, 자구가 총, 어, 세 개 달려있는 이런 모주 가운데 있고요. 이런 아이가 하나 군생으로 된 아이가 들어가고요. <gasps> 우와, 여기는 또 카이저도 하나 들어갔습니다. 케빈 카이저 들어갔습니다. 네, 오, 한엽이고 너무 이쁘죠. 네, 그 다음에 여기가 피가르가 들어갔고요. 피가르. 네, 손톱에 점을 꼭꼭 찍고 있는 피가르입니다. 자구 하나 달려있는 아이고요. 네, 킹덤도 하나 들어갔는데요. 엄청나게 입장이 두툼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킹덤까지 이렇게 다 좋은 아이들로 들어갔습니다. 여기가 십일 번이고요. 십이 번은 요 아이인데요. 십이 번은 요 아이인데 또 가르시아 엄청난 아이가 또 들어갔죠. 네, 완전히 우와, 너무 이뻐요. 네, 손톱에 점은 엄청나게 진하게, 네, 빨간 점을 찍고 있는 가르시아 들어가고요. 여기는 또 이게 사과 마리아 에이치와이라고 합니다. 네, 사과 마리아. 너무 이쁘죠? 우와, 입장이 엄청나게 두툼한 이런 사과 마리아가 하나 들어갔고요. 예, 그 다음에 이 아이 적토마입니다. 네, 이렇게 쫙 지퍼에서 철화해서 풀렸나 봅니다. 이렇게, 어, 생얼로 풀렸죠. 쭉 여기도 어, 생얼로 돼 있고요. 여기만 철화 부분이 살짝 남아있고, 요 뒤에도 철, 어, 생얼로 돼 있습니다. 네, 이런 적토마 썰, 어, 철화해서 풀린 아이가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예, 화이트 에보니라고 합니다. 화이트 에보니인데요. 색깔 이쁘죠? 예, 싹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네, 자구 하나 달렸습니다. 네, 그 다음 프랭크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프랭크. 네, 이렇게 생긴 아이가 이 두짜리 프랭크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다 좋죠. 오, 너무너무 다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십삼 번 아이는 이 아이인데요. 우와, 이 아이도 어마어마한 아이가 들어갔죠. 가르시아. 우와, 층, 층이 이 아이는 더 촘촘한 것 같아요. 네, 이런 아이가 들어가고요. 여기는 칼멘이 들어갔습니다. 칼멘이라고 하는데요. 자구가, 목도리 자구를 삥 돌려서 한 다섯 개가 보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보입니다. 모주 얼굴 있고요. 네, 이렇게 멋있게 생긴 칼멘 들어갔습니다. 네, 라인은 또 진한 라인을 그리고 있는 아이 칼멘이고요. 여기가 또 로라클론 B타입입니다. 네, 로라클론 B타입. 이렇게 아주 한엽이고 너무 멋있는, 네, 로라클론 B타입인데요. 밑에 자구가 여기도 나오고 있고요. 요 밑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우와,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가득이 들어있는 너무너무 멋있게 생긴 아이가 하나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예, 키트리네라고 써 있습니다. 키트리네 자구 얼굴이 한 사두 되는 것 같아요. 얼굴 사두로 돼 있는 키트리네 군생이 들어갔습니다. 예, 요 아이는 또, 어, 뭐라고 써 있나요? 프로리페라라고 써 있습니다. 프로리페라. 예, 잎장도 엄청 두툼하고 근육질도 있고요. 잎재, 잎새 좀 보세요. 엄청나게 두툼하죠. 우와, 너무 멋있습니다. 밑에 자구 하나 달려있는 이런 프로리페라까지 해서 이렇게 다섯 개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십삼 번까지 예, 창모듬 세트고요. 그 다음에 십사 번부터는 국민이 세트가 있습니다. 국민이 세트도 아주 엄청나게 착하게 또 내주셨습니다. 볼게요. 네, 여기가 이제 국민이 세트인데요. 네, 국민이 세트인데, 네, 보시면 <laughs> 너무 괜찮아요. 너무 좋아요. 네, 오늘 가격이 여섯 포트가 들어갔는데요. 분포함, 택포함입니다. 네, 요렇게 분해서 다 들어가 있고요. 분도 이쁜 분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어, 분포함, 택포함 해가지고 가격 오늘 사만 삼천 원으로 드립니다. 네, 여섯 개 들어갔습니다. 화분도 다 고급스러운 화분에 이렇게 들어있고요. 네, 이 아이가 어, 십사 번입니다. 네, 연결해서, 네, 십사 번 아이는 국민이부터 십사 번은, 예, 이십일 번까지는 국민입니다. 네, 어, 이 아이가 십사 번, 이 아이 볼게요. 네, 가격 사만 삼천 원에 있습니다. 아이는 음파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라인 끝으로 보라빛으로 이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있고요. 네, 분도 이쁘게 바르고 있는 이런 음파 하나가 이렇게 목대도 있는 아이가 용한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네, 그런 아이 하나가 들어가고요. 여기는 원종 방울 복랑금이 들어갔습니다. 화분 이렇게 고급스러운 화분에 원종 방울 복랑금 아주 건강해 보이죠? 새순이 엄청 많이 올라오고 있는 이런 원종 방울 복랑금이 목대는 살짝 목질화가 됐습니다. 이런 아이가 들어가고요. 여기는 어, 이 아이가 산호수라고 그랬어요. 산호수. 이렇게 멋있는 산호수 하나가 또 들어갔습니다. 목, 나, 하, 어, 화분은 요런 화분에 진사칠이 되어 있는 화분에 들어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기천, 기천이죠. 기천. 예, 기천이 이렇게 화분에, 이런 화분에 들어가 있는데요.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탑돌이죠. 네, 이렇게 군생 머리두수가 한 칠 두 되는 것 같아요. 네, 물들면 진짜 이쁘더라고요. 네, 이 아이도 털이 보송한 벨벳 느낌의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도 켜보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 너우가 색깔이 너무 이쁘죠. 얼굴 사두군생으로 되어 있는 너우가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화분은 또 이런 화분에 들어있는데요. 너무 이쁘네요. 네, 이렇게 목대도 있을 것 같아요. 목대도, 오, 목대가 아주 꿀목대가 있네요. 저 아래. 우와, 목대 엄청 좋습니다. 네, 이렇게 러우가 하나 들어가고요. 네, 여기 팔천대 철화가 또 하나 들어갔습니다. 팔천대 철화. 엄청 무거워져 가지고 코끝이 다 빨가네요. 화분은 이런 농분에 들어가 있고요. 음, 이렇게 해서 팔천대 철화까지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십오 번이었고요. 너무 좋, 아, 십사 번이었고요. 네, 십사 번이었습니다.
네네, 너무 좋죠. 네, 그 다음에 십, 어, 십오 번입니다. 이 아이는 십오 번인데 몰개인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몰개인 얼, 얼굴 이 두, 삼 두로 되어 있는 좌우까지 해서 삼 두로 되어 있는 몰개인이 하나가 들어가고요. 네, 로우가 또 하나 들어갔는데요. 로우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얼굴 두수 많죠. 네, 화분은 요런 화분에 들어있고요. 네, 그리니가 들어갔는데요. 엄청나게 묵었습니다. 분을 엄청 이쁘게 바르고 있고요. 목대는 완전 나무 목지라가 됐습니다. 네, 완전 고목이 됐습니다. <laughs> 화분은 요렇게 생긴 화분에 들어가 있고요. 네, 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어, 팔천대 철화입니다. 팔천대 철화. 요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너무너무 이쁜 팔천대 철화. 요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 둥근잎 비치 후리대가 들어가 있고요. 이런 화분에 들어있고요. 어, 목대는 완전 목지라가 됐습니다. 네, 요런 비치 후리대가 들어가고요. 형광빛이 들어왔죠. 너무너무 오래 묵은 아이라서 너무 이쁘고요. 예. 이 아이는 킹마이더스가 들어갔는데요. 킹마이더스 얼굴 이두로 되어 있는 킹마이더스 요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우암도 화분인 것 같아요. 예, 요런 화분에 멋있죠. 예, 킹마이더스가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어, 이렇게 해서 여섯 개 들어갔습니다. 이 아이는 십오 번으로, 예, 십오 번이고요. 예, 요렇게 여섯 개가 십오 번입니다. 그 다음에 십육 번은 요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는 어, 크리스마스 군생입니다. 얼굴 사두군생으로 되어 있는 크리스마스 군생이 이런 화분에 들어있고요. 예, 여기는 미-, 어, 메비나 금입니다. 메비나 금. 네, 요렇게 생긴 메비나 금이 요런 화분에 들어있고요. 네, 여기는 또 러우 철화에서 풀리고 있는 아이가 들어갔습니다. 색깔 끝내주고요. 화분은 요렇게 롱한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네, 러우 철화 색깔 이쁘죠? 예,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로, 워터릴리라고 합니다. 워터릴리. 네, 이렇게 색깔 이쁜 워터릴리가 요런 화분에 들어있고요. 자구 하나 달렸습니다. 예, 여기는 로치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로치. 예, 로치가 요런 화분에 들어있고요. 요렇게 밑에는 자구들이 잔뜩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예, 로치가 들어가고 둥근잎이 들어갔습니다. 아, 비치우리대가. 예, 요렇게 생긴 비치우리대, 목대가 이렇게 꿀목대인데요. 목대에도 자구가 달렸습니다. 예, 비치우리대까지 요렇게 들어가고요. 요 아이가 어, 요 아이가 십육 번이었고요. 이렇게 세, 여섯 개, 예, 십육 번이었고요. 십칠 번 볼게요. 십칠 번은 또 워터릴리인데요. 삼두군생으로 돼 있네요. 우와, 이쁘죠? 예, 색깔도 이쁘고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습니다. 네, 화분은 요런 화분에 들어있고요. 네, 그 다음에 노네반스 들어갔습니다. 노네반스. 네, 요렇게 얼굴 오두군생으로 돼 있는 노네반스 색깔 끝내주고요. 네, 물들, 이게 물들면요, 더 진해집니다. 더 빨개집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뭘까요?
또 이름이 없는 창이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얼굴이 둘, 넷, 어, 얼굴 사두군생으로 되어 있는 이런 창이 들어갔는데요. 금기가 있네요. 금기가. 예, 손톱도 긴 손톱이고요. 네, 금기가 들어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는 또 베라, 베라 하긴스입니다. <laughs> 이게 베라 하긴스인데 생각이 안 났습니다. 네, 이쁘죠. 엄청 오래 묵었나 봅니다. 목대가 살짝 목질화가 된 것 같아요. 네, 이런 화분도 고, 고급스러운 화분에 들어있고요. 네, 이 아이가 또, 어, 왁스. 네, 왁스 하나가 들어갔고요. 화분도 이렇게 고급스러운 화분에 들어있고요. 여기는 석연화입니다. 석연화. 와, 화분이, 이런 화분이 또 많이 들어갔네요. 세트로 싹 갖다 놓으면 이쁠 것 같습니다. 네, 요 이쁘죠. 네, 석연화가 아주 딸딸 묵어서 색깔이 아주 핑크핑크하고요. 분도 이쁘게 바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석연화까지 해서 이렇게 여섯 개 들어가고요. 여기가 십칠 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십팔 번 볼게요. 네, 십팔 번 아이는 와, 여기는 둥근잎이 엄청 머리수가 많네요. 네, 요 십팔 번 아이, 요 아이 둥근잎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네, 자구도 한 둘, 넷, 여섯 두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자구 여섯 두 들어있는 이런 둥근잎이 들어가고, 요 아이는 또 패러독스, 어, 철화입니다. 패러독스 철화를 화분 요런 화분에 들어가 있고요. 오, 색깔 이쁘죠? 완전히 아주 찐, 아주 검붉은 색입니다. <laughs> 검, 예, 그 다음에 이 아이 노네반스. 네, 노네반스. 어, 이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뭐라고 써 있는데요. <laughs> 네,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워터릴리, 아, 왁스네, 왁스. 왁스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이런 화분에 들어있고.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익스펙트리아 철화입니다. 오, 이쁘죠? 익스펙트리아 철화. 아주 딸딸 묵어진 아이라서 너무 이쁩니다. 익스펙트리아 철화가 들어가고, 여기는 월미인입니다. 월미인, 동글동글한 월미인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너무 이쁘죠? 보라색이 너무 이쁘고요. 목대 아주 길게 늘어진 모습이 멋있습니다. 밑에는 자구들도 많이 달려있고, 화분은 이렇게 롱한 화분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십팔 번이고요. 이 아이가 십팔 번 맞나? 네, 맞네요. 십팔 번이고요. 그 다음 십구 번 볼게요. 십구 번은 또 아메치스. 오, 이쁘죠? 아메치스. 예, 이렇게 밑에는 또 자구들이 잔뜩 달렸습니다. 화분은 이런 농분에 심어져 있고요. 네, 이렇게 이쁜 아메치스 들어가고, 요 아이는 레몬베리라고 합니다. 레몬베리인데요. 화분이 또 고급스러운 화분인 것 같아요. 네, 화분이 고급스러운 화분에 레몬베리가 들어가고요. 우와, 여기는 둥근잎인데요. 완전히 목대가, 네, 목대 보세요. <laughs> 완전히, 완전 팔뚝만 해요. 아주 엄청 두, 두꺼운 목대를 하고 있고요. 화분은 이런 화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아, 입전입니다. 입전. 예, 입전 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이가 하나 들어가고요. 여기는, 음, 마순 들어갔습니다. 마순. 예, 마순 목대 있는 이런 마순이 들어가고요. 화분 이런 화분에 들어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석연화입니다. 오, 머리도 꽤 많은 석연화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우와, 이쁘죠? 엄청 묵은 아이고요. 완전 묵둥이입니다. 묵둥이. 화분은 요런 화분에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십구 번이었고요. 이렇게 해서 십구 번입니다. 여섯 개 세트 사만 삼천 원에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십 번 볼게요. 이십 번은 둥근잎이 하나가 들어갔는데요. 둥근잎. 이렇게 생긴 둥근잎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오리수 두수 꽤 많죠. 네, 목대도 좋고요. 네, 이런 둥근잎 하나가 들어가고, 여기 라울입니다. 라울. 네, 라울이 또 이렇게, 어, 이렇게 딸딸 묵어진 라울. 이런 화분에 들어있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어, 그린입니다. 그린이 이런 화분에 들어있는 그린이가 들어가고요. 여기 익스펙트리아 철화 너무 이쁘네요. 아주 앙증앙증합니다. 조그만한 화분에 이렇게 앙증앙증한 이렇게 판은 또 통판으로 되어 있는 익스펙트리아 철화 들어가 있고요. 브레이브 철화 들어가 있습니다. 네, 브레이브 철화 들어가고요. 네, 요 화분은 사각진 이런 화분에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 로우가 군생으로 된 아이가 들어가 있는데요. 우와, 색깔 끝내줍니다. 우와, 아주 풍성하고요. 예, 화사합니다. <laughs> 화분 요런 화분에, 네, 요렇게 로우, 네, 로우는 색깔이 진짜 끝내주죠. 얼굴 마담으로 해도 돼요. 얼굴 마담 해도 되고요. 색깔, 색깔 담당해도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십 번이었고요. 음, 너무 이쁩니다. 이십일 번 볼게요. 이십일 번은 이 아이가 어, 뭘까요? 분을 바른, 바른 아이인데, 분을 바르고 있는 아이인데요. 목대는 목지라가 됐네요. 이름이 지금 안, 어, 안 써 있는데요. 뭘까요? <laughs> 네, 이런 아이가 이런 화분에 들어있고요. 네, 여기는 또 개마옥이 하나가 들어갔는데요. 오, 이쁘네요. 앙증앙증. 네, 개마옥도 건강해 보이고요. 네, 목대는 이렇게 목지라가 되어 있는 개마옥입니다. 통통한 개마옥. 네, 자구 두 개 달려있는 이런 아이. 화분도 기, 이렇게 롱한 화분에 들어있고요. 요 아이가 또 문가드니스 군생입니다. 라인을, 빨간 라인을, 입술 라인을 그리고 있는 문가드니스 군생. 화분은 이렇게 우암도 화분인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화분에 네, 들어있고요. 여기는 어, 모노케로스티가 하나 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이가 들어갔습니다. 얼굴 두수가요, 한두, 셋, 넷, 다섯, 자구까지 한 다섯, 여섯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타원형 화분에 들어있는 모노케로스티고요. 여기는 또 런년인가요? 뭔가요? 아, 마케베니아라고 써있네요. 마케베니아. 네, 마케베니아를 이렇게 자구가 잔뜩 달려있는 마케베니아가 들어가 있는데요. 네, 화분이 또 태경분입니다. <laughs> 화분이 태경분에 들어있는 이런 멋있는 백강 화분인지 그 화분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멋있는 아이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네, 여기 또 익스펙트리아 철화가 또 하나 들어가고요. 네, 화분은 이런 화분에 들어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섯 개 들어갔습니다. 이 아이가 이십일 번이었고요. 네, 이십일 번까지 너무너무 다 좋죠. 아무거나, 어, 찜하셔도 네, 후회를 안 하실 것 같습니다. 네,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네, 여섯 포트에 어, 사만 오천 원이면 한 포트당은 어, 육, 칠에 사십이, <laughs> 칠천 원 꼴인가요? <laughs> 그러면 어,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많이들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